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12번. 자, 12번도 재미납니다. 봉급 생활자가 우리 학원의 야간반 이 분당에 있던 분인데 우리 차롱단지에 뭐 이 자동차 부품회사로 왔어요. 그 퇴직을 하고 이제 뭐 어떻게 왔어요. 창원에 와가지고 야간반에 수업을 들어왔습니다. 수업을 들어왔고 한 세 분 정도 수업을 왔는데 이거를 물어봐요. 자, 봅니다. 나한테 물어본 아파트, 분당 아파트입니다. 낙찰 받고 2년 뒤에, 2년 뒤가 빠졌네. 2년 뒤에 1억 7천만 원 수익이 났는데 지금은 울고 있다. 왜 우느냐? 아주 눈물을, 요거만 얘기하면 눈물을 뚝 또네. 2년 뒤에 1억 7천만 버렸는데 세금 한 번 안 내고, 무주택자는 2년 지나면 예전에 2년 지나면 1세대 1주택 비과세 되는 거죠. 그래갖고 세금도 하나 안 내는데, 자, 봅니다. 여기 보면은 보통 위에 보면요, 99%의 판례 맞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자기 거는 67% 낙찰받았어요. 왜 싸게 받느냐? 이 이유가 있습니다. 12에 1735는 이유가 있어요. 12에 1735는 왜 그러면은 싸게 받았느냐? 똑같은 분당에 비슷한 아파트인데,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분당 이매동입니다. 이매동에 25평, 전용 25평입니다. 전용. 중개업소 가서 소장님 25평 얼마입니까? 이런 물어보면 큰일 납니다. 등기부 면적하고 공급 면적 틀려요. 공급 면적은 31평 그렇습니다. 이게. 그런데 25평 이런 물어보면 안 됩니다. 요 면적과 물어보면 안 된다. 이만 물어볼 때는 공급 면적을 물어봐야 된다. 자, 이거 봅니다. 여기 이제 아파트 어떻습니까? 성경마을, 아름마을 성경아파트. 괜찮죠? 6단지입니다. 괜찮아요. 여기 이제 아파트가 나왔는데, 근데 문제는 5억에서 4억에서 요번에 3억 2천 됐어요. 그 수강생이 놀라는 겁니다. 응? 원장님, 저기 3억 2천 떨어졌는데 저기 왜 저렇게 많이 떨어졌습니까? 안 팔리고. 그래서 지금 세 분 딱 수업을 듣고 그 수강생 잘 몰라요. 대항력 이런 걸 몰라요. 대항력. 그래서 야, 그거는 다른 거 없다. 아파트는 3억 2천 떨어진 거예요. 이게 보통은 99% 팔려야 되는데 64%가 떨어진 거는 뭐 왜 그러냐? 다른 거 없다. 뭡니까 지금 다른 거는? 여기 보면은 다른 거 없고 뭐 있느냐? 여기 보면요, 은행에서 근저당 잡을 때 그 날짜 이전에 전입자가 있으면은 이게 이제 대항력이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예로 미상 이 금액 모르는 거죠. 5억짜리 아파트인 게 전세가 4억인지 이걸 모른다 합니다. 만약에 4억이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5억짜리 아파트에 아까 4억 들었어요. 4억 들여 낙서 받았어요. 근데 나는 잔금 너무 끊어놨더니 이 김연아 씨라고 여기 이제 김 씨가 내 전세 4억이 대항력이 있으니까 내가 별도로 부담하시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8억 대비죠. 그러면 사모님이 좋아할까 싫어할까? 완전 막 난리 나는 거죠. 그죠? 또 은행 가도 대출도 아닙니다. 이 미상대 있는 거는 대출도 안 해줘요. 원래는 미상되는 거는 은행 가보면은, 자, 다시 아파트 하자 받을 때 1번 설정보다 전입자가 있더라 그러면은 이건 대출이 안 된다. 아시겠죠? 되게 따집니다. 안 해줍니다. 여러분 전화해 보세요. 아, 이거는 뭐 선순위 전입자가 있네요. 아, 대출 안 됩니다. 거의 95%는 다 뿌리십니다. 쉽잖아요. 자, 그래서 그럼 이거를 5억에서 지금 4억에도 떨리고 3억 2천까지 떨렸는데 그럼 못 잡으면 됩니까 이거를? 그럼 방법이 있다. 내가 알려줄게. 근데 그게 이제 학원입니다. 여러분 탈출할 수 있는 방법. 뭐 이제 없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런 거는 딱 보니까 내가 방법이 있어요. 자, 그럼 내가 답 알려주세요. 자, 요 등기부 잘 봐라. 등기부. 은행이 있다. 은행의 설정을 딱 잡았는데 이걸 우리가 말소 기준 등기일자라. 그럼 요 일자보다 먼저 들어온 사람은 아주 골치 아픈 사람. 그죠? 이건 선순위 전입자니까. 선순위 전입자와 선순위 세입자 대비 뭐 골치 아파요. 예. 단순히 사는 사람은 상관없어요. 이게 그냥 이게 소유자의 뭐, 저기 조카인데 대학교 시험 치러 와서 그냥 뭐 잠시 전입이 됐다. 뭐 이래 뭐 상관이 없는데, 사실 4억이나 주는 전세 이제 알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 아는 방법은, 자, 일단 봅니다. 우리은행 가라. 우리은행. 우리은행 가서 물어. 근데 우리은행에서 잠실 5단지가 지금 부실이 생기면은 이게 연체가 되면 어디 가느냐? 여 안에 있습니다. 서류가 이게 열로 가요, 열로. 이거 어딥니까, 이게? 여신관리부. 아시겠죠? 그러고 이제 여신관리부에서 경매를 넣어줍니다. 자, 제가 여기서 근무를 7년 했어요. 우리은행이 아니고 저는 조은행에 근무를 7년 했습니다. 경매 담당만. 자, 그래서 이제 경매 전문가가 된 겁니다. 사실은. 전국에 법원에 뭐 경매 뭐 전라도고 저기 속초고 뭐 강릉지원이고 경매 엮고 그 다음에 답사 물고 사진 찍어하고 위에 보고하고 또 경매 기록 전부 다 열람해서 선순위 임금 채권 뭐가 있는지 다 보고하고 이걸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전문이 됐는데, 자, 그러면 우리은행 가면 안 되고 어디 간다고요? 요거는 요리 간다. 그럼 요거는 뭐 주소는 어디는 주소? 주소는 어디 있습니까? 이 주소. 자, 원래는 요 주소 있죠. 요는 어디 가면 있습니까? 등기부 가면 있죠. 등기부 가면 있는데, 경매는 이제 등기부의 얼구죠. 은행 설정이 됐습니다. 아까 우리은행에서. 자, 등기부 얼구에 있는 요겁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은행입니다. 그러니까 뭐 02114 해가지고, 자, 해가지고, 여기서 전화죠. 해가지고 중구 현동의 잠실 5단지 이러면 전화번호 오죠. 이 전화번호는 잘 안 돼. 뭐 없다 그래. 본전 다 이거하고 없습니다. 서류가 넘어가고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어디냐고, 앞집에 각구에 보면은 이제 은행 경매 날짜 나와요. 경매 날짜, 경매 날짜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경매를 넣은 데가 어디냐? 여기 있네. 임의 경매 개시 결정 각구에 우리은행 해가지고 여신관리부 서울 중구 현동 본점 거의 95% 여신관리부합니다. 경남은행도 마찬가지 여신관리부에서 보통 가지고 있습니다. 가까우면 전화하면은 뭐 답이 나옵니다. 담당이 나와요. 그럼 담당자 딱 전화하면은 가르쳐 준다 안 가르쳐 준다. 자, 전화합니다. 02114 해가지고 뭐 알아갖고 전화합니다. 담당 찾았어요. 전화하고 여기에 여기 전입자가 하나 있던데 이 세입자인지 그 다음 전세 보증 얼마인지 알려주세요 하면은 알려달라 하면은 뭐 저축은행이고 은행이고 막 전화해 보세요. 99%는 뭐 개인정보 보호, 뭐 조회, 뭐 개인정보 보호 뭐 해가지고 뭐 알려줍니다. 전화 끊습니다. 미안합니다. 탁 끊어버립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어찌 되느냐? 내가 휴가 내라. 휴가 내서 요 가라. 아침에 5시 반 되면 KTX 있거든요. 창원에. 그거 타고 가면 한 9시나 도착하면은 그거 가면 딱 맞을 거다. 9시 반이나 도착하면 직원들도 조용하고 아무도 손님도 별로 없을 때 담당자 딱 갑니다. 가면은 제가 7년 있으니까 잘 알죠? 손님 왔다 그러면 담당자, 제가 그 담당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앉으세요. 그죠? 그럼 은행은 또 뭡니까? 커피 딱 가져옵니다. 분명히. 딱 1대1로 앉아놨고 커피 한잔 하면서 어떻게 있으면 이게 아, 사실은 다른 게 아니고요. 요게 이 낙찰을 받으라기에 지금 이게 요 사건본에 낙찰을 받고 싶은데, 그러면 또 알아요, 자기가. 아, 이매동 그 아파트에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세입자인지, 이게 좀 몰라서 왔다, 이렇게 하면은, 전화가 왔으면은 사실 개인정보 보호 다 끊을 사람이, 사람이 딱 커피 한 서로 마시고 있는데, 개인정보 법에서 뭐라 줍니다. 가이소! 이러기 어렵잖아요. 창원에서 아침에 새벽 5시에 KTX 타고 딱 그러는데, 그럼 알려줍니다. 좀 기다리세요. 봐드릴게요. 그럼 끊고 가서 그 파일을 가져와요. 그럼 그거 보면 임대차 조사 서류가 있어요. 그거 보니까는, 아, 이거는 요게, 뭐, 조카에서 옛날에 전세 없이 나갔습니다. 서류가 있습니다. 뭐, 요새 같은 뭐, 무상거주 확인서랄까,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갖고 이제 확인됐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그 당시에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채무자의 자녀부이다 이래 됩니다. 그럼 뭐 채무자는 대항력이 있을 수 있느냐? 이 채무자는 안 되지만은 채무자의 부인이 또 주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엄격히 따지면은 할 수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일단 은행에서 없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 당시에 대출이 나갈 때 아마 전세가 없는 상태로 나간 것 같다. 자, 이래갖고 이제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또 혹시 싶어서 이순위 그냥 이것도 갔어요. 또 물어봤어요. 두 군데 알아본 게네 주민등록 다 확인하고 가왔더라고. 그 정도까지 이 친구가 누구냐 그러면은 100km 울트라 마라톤도 뛰고 하는 친구들 주식을 해가지고 다 까먹었어요. 집을 아파트를 날리뺐어요. 그래가지고 미스터 허라고 있습니다. 있는데 각방 쓴대, 각방. 아니, 집을 다 날렸으니까 아버지가 사준 결혼할 때 준 아파트를 날려버렸으니까 마누라 좋아 안 하겠죠? 각방 쓰는데 이제 그런 사건. 자, 근데 낙찰을 받았어요. 받아 다행히 됐어요. 다행히 1등이 됐어요. 그러면은 무주택자니까 몇 년 뒤에 팔아야 양도소득이 없습니까? 몇 년 뒤에? 2년이죠. 그래서 2013년 1월 달에 낙찰받고 2015년도 5월 달에 팝니다. 얼마에? 감정가에서 1,000만 더 붙여갖고 5억 1천에 팝니다. 그러면 결국 3억 4천이 취득 원가, 5억 1천에 팔고 3억 4천을 빼면은 얼마 남았습니까? 1억 7천이 남았다. 1억 7천. 자, 이거를 수표 갖다 주니까 마누라 좋아합니까? 싫어합니까? 자, 그날부터 합방이 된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이런 사건이 일어났어요. 근데 지금은 요거를 강의하고 원장님 강의 좀 하지 말아요. 왜냐? 원인 여기 있어요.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보면은 아름 6단지. 자, 여러분들 마찬가지. 아파트 이 거래를, 실거래가를 알고 싶으면은 아실, 아파트 실거래가 줄여가지고 아실. 쉬는 시간 다 다운받습니다. 스마트폰에 가서, 플레이스토어 가서 아실 다운받으면 제일 좋아요. 자, 그거 하니까 아름 6단지 성경 크면요. 여기가 지금, 제가 어제 해보니까, 교재 만들어 해보니까 15억 6천이더라고. 16억 15, 15억 16억이라 16억. 근데 5개 팔았으니까 눈물 난다 안 난다 지금. 그만 전세 한 두 바퀴 2년 2년 그만 이렇게 했으면은 임대차 3법이 생겨갖고 계약행위 청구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한 2년 2년 했으면은 15억 값 있는데 5억에 팔았으니까 10억이 차이 나잖아 지금. 눈물 난다 안 난다 지금. 이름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일단 1억 7천 버렸죠. 자, 우리가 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또 터집니다. 이 친구가 요것만 받았느냐? 또 아니에요. 13번에 봅니다. 13번에. 13번에 보면은 D페이지 갑니다. D페이지. 13번에 D페이지 보면은 이거를 먼저 받고, 아, 이 뭐 바뀌었네요. 이게 우측가입니다. 이게 우측 가야 되고, 33콜. 여기 이제 333, 이게 이제 먼저 자, 바꿨습니다. 이거. 하여튼, 이 매동가 하나 받고, 그 다음에, 또 바뀌었네.
자, 이래 맞네. 저 밑에 게 올라오면 두 바꿔치기 하면 됩니다. 자, 이거를 먼저 받았어요. 그 다음에 통영에 지분을 샀습니다. 전원주택. 지분을 샀어요. 그때 우리 수강생들끼리 우리 여름에 사가지고 우리만 좋은 일 한번 해보자. 여름에 사가지고, 우리 막 별장도 쓰자. 그래 8명에서 지분을 삽니다. 이게 지분을 사고 또 낙차 받아요. 또 분당에 수내동에 받았어요. 유치권이 있는 거. 이건 또 이제 공부를 배웠으니까 이제 또 과감하게 유치권이 있는 거 이것도 받습니다. 자, 받았는데 문제는 요거 아까 5억 천에 팔았죠? 1억 7천 묵었죠? 버렸죠? 1억 7천. 그리고 대구에 세무사 세 군데를 갔더니 선생님은 주택이 3개네? 그래서 4,700만 원 세금 내야 된대. 양수 내야 된대. 자, 다시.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게 없으면 되는데, 이게 없다, 가운데 게 없다고 보면은, 일시적 2주택자는 5억 천에 팔고, 그죠? 두 개가 됐어요. 이매동하고 분당에 아파트 두 개가 됐어요. 그러면 기존 아파트를, 먼저 산 아파트를 팔면 되잖아요. 팔고, 요 새 아파트 나 뒤에 받은 거는 2년 뒤에 팔고, 그러면 두 개 다 비과세로 가는 겁니다. 자, 다시. 일시적으로 두 개 됐어요. 여러분 아파트 하나 가있어요. 가있어요. 가있는데 경매 낙찰을 받았어요. 그러면 기존 1번 아파트를 이제 과거에는 3년 이내 팔면 됩니다. 그럼 2번 아파트는 2년 지내서 팔면 되고. 자, 그거까지 이해갑니까? 일시적 2주택자. 자, 다시. 기존 아파트 샀어요. 이매동 위에 거 샀는데 그 다음에 또 낙찰 받았어요. 뭐 샀어요. 낙찰 받았어요. 두 개가 돼버렸어요. 일시적으로. 그 일시적 2주택자랍니다. 그거를 부르기를. 자, 이런 경우에는 선입선출법. 먼저 산 거를 먼저 팔면은 비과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지금은 조정 대상 지역 같으면은 뭐 1년 이내 팔아라 이런 게 있지만은 과거에는 3년 이내 팔면 됩니다. 자, 이해됩니까?
네.
그래, 팔았어요. 그래, 팔았는데 5억 천에 팔았는데 1억 4,700만 세금 내라. 양도소득세. 니가 집이 3개니까 두 개면 괜찮다. 니가 가운데 하나 있네. 이 말입니다. 지금. 뭐 지분인 거 마다 좌우저한 통영에 주택에 니가 지분을 하나 가 있으니까 8분의 가 있으니까 요것도 주택이다. 사주면 해라. 그래 울면서 왔어요. 또 원장님이 보고 있으면 뭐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거를 보고. 아야야야야. 누가 하더라. 대구 세무사 3명이 다 그래야 하더래. 4,700만 고지서를 바로 이러더래요. 하여튼 세무사도 공부 안 하고. 자, 한번 봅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있어요. 밑에 보면은 농어촌 주택과 일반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 일시적 2주택자 해놨더요. 일시적 주택.
자, 요지 봅니다. 농어촌 주택과 농어촌 주택을 취득하기 전에 보유하던 종전의 주택을 일반 주택을 각각 한 채씩 보유한 상태에서 한 채 새로운 주택을 취득해서 일시적 3주택이 된 경우에도 한 채 농어촌 주택을 제외하고 1세대 2주택 특례를 적용한다. 자, 이는 조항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쉽게 말하면 통영의 거는 없는 걸 보는 거예요. 상가를 본다, 상가. 투명주택 본다. 상가를 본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생각이 좋긴 하고 상가를 본다. 왜냐 그러면은 이 촌집에 있는 거는 거의 90%가 상가를 봅니다. 주택을 안 봐요. 이거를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이제 따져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세무서 질의가 있어요. 질의 답변이 있어요. 자, 가운데 또 봅니다. 종전의 주택과 농어촌 주택을 각각 한 채씩 보유한 상태에서 맞죠? 자, 다른 주택을 취득해서 이제 또 임대동 또 뭐 하나 더 샀어요. 분당에. 일시적으로 3주택을 보유하게 된 경우에 농어촌 주택은 해당 한 세대의 주택 소유주택 아닌 것으로 보는 것이다. 두 주택을 본단 말입니다. 국민의 1번 5억 천에 팔았을 때 1억 7천 남은 거는 양도소득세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것도 있는데 대구의 세무사 세 사람은 꼭 4,700을 국가에 내라 하니까 한 장 한 돈 아닙니까 지금. 자, 그럼 우리 수강생은 이거 산다고 덕 받죠. 원장님 수강 와가지고 또 세무관계 4,700 내야 될 거를 제가 또 안 내줬죠. 자, 이런 거를 원장님이 하는 역할입니다. 박수 한번 쳐야지. 아이고, 진짜. 세금 안, 지금도 안 냈어요. 그럼 지금 1실을 벌고 또 4,700 또 세무사 세 군데서 내라 한 게 낼 거다면 여러분들은 낼 때 이제 왔더라고요. 나한테 왔더라고요. 물어보더라고. 무슨 소리나? 농어촌 주택은, 자, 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자료가 밑에 있죠. 자, 뒤페이지 보면, 뒤페이지. 뒤페이지 보면은, 14번입니다. 14번. 포항의 투기지역으로 10년 구조한 아파트 2억을 4억으로 매도를 하는데, 양도 차익 2억에 양도소득세 3천만원, 30% 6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경남 고성군 하일면 주택이 있다고. 자, 고성에 주택이 있다고. 이 사람도 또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이 세주택이나 이래가지고. 그 이야기 나왔어요. 자, 그런데, 자, 뒷페이지 봅니다. 뒷페이지에 카톡 있죠. 원장님, 이 건물 좀 발, 자, 이 내용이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인데, 자, 밑에 그거 봅니다. 농어촌 주택의 양도소득세 특례. 자, 동그라미 칩니다. 크게 칩니다. 이게. 자, 이 읍면이죠. 읍면. 읍면에 있어야 되지, 수도권 안 됩니다. 수도권, 광역시, 투기지역, 도시지역. 자, 도시 조심해야 됩니다. 도시 뭐냐 그러면은, 자, 땅 용도가 자연녹지 1종 일반 주거지역 그런 거 있죠. 그거 안 됩니다. 자연녹지 1종 일반 그런 거 있죠. 도시지역, 비도시지역 아니고 계획관리는 상관없어요. 아직 상관없는데 1종 일반 자연녹지 안 됩니다. 자, 토지거래 허가구 이것도 안 되고 관광단지 안 된다. 그리고 행정구역상 일반주택과 동일한 연접한 읍면은 안 된다. 자, 이야기가 중요한데 그럼 어디까지가 연접이냐 이걸 따져봅니다. 예로 봅니다. 예로 창원시에 아파트를 한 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예로 고성, 진주, 함안, 창녕군, 밀양시, 김해시, 거제시는 연접이 된다. 자, 봅니다. 여기 아파트 하나 가 있는데 내가 창원에 아파트 하나 있어요. 아파트에 하나 가 있죠. 가 있는데 이거를 연접을 이야기하느냐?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고, 자, 창원의 북면에 아파트 하나 있어요. 그러면 저기 진전면에 본께는 여기 이제 농어촌주택 샀어요. 이건 연접 아닙니다. 같은 창원시라도. 그게 좀 어려운 이야기인데, 일단은, 자, 창원시 북면은 저 오른쪽에 있죠. 그 다음에 진동면은 저 왼쪽에 있죠. 이런 거는 연접을 안 보는 겁니다. 같은 창원시라도. 창원시라도. 자, 그래서 당연히 이런 건 연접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창원에 있는 사람은 요리요리 사는 건 당연히 아무 문제 없는 거고, 전라도 사는 건 다 아무 문제 없어요. 문제 없고, 그러면 이제 서울 경기도에서 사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고, 그죠? 문제가 없는데 조심해야 될 건 아까 얘기했죠. 도시 지역에서 아까 이게, 요게, 자연 녹지. 자연, 우리 도시지역은 뭡니까? 주거, 또 뭡니까? 주, 상, 공, 녹 하는 거 있죠? 녹. 녹이 뭡니까? 녹. 녹지지요. 그죠? 자연 녹지 이런 거죠. 요거는 안 됩니다. 주거, 상업, 공업 녹지. 요거는 안 됩니다. 땅 용도가 주거 또 뭡니까? 주로 주거죠. 주거, 상업, 공업, 녹지 지역은 안 된대요. 그럼 뭐가 되는데? 비도시 지역이 뭡니까? 계획관리, 자연, 생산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 관리지역 있죠. 농림지역. 그런 겁니다. 그런 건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자, 그런데, 이제 얘는 가시죠. 그럼 서울에 있는 사람은 수도권 사면 안 됩니다. 수도권 안 돼요. 안 되고 수도권 벗어나고 저기 서해안 밑에 동해안, 남해안, 뭐 이런 데 전월대 사면은 좋다. 그러면은 내가 서울에 아파트를 팔 때 서해안, 동해안, 남해안에 있는 이 별장 같은 요거는 상가를 보기 때문에 서울 아파트는 아예 영향을 안 미친다. 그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2번 봅니다. 대지가 200평이고 뭐 주택 면적 이거는 다 없어졌어요. 이거는 다 폐지가 됐습니다. 작년 1월 달부터는 다 대지까지 다 폐지됐어요. 면적 기준은 제가 뭐 치놨죠. 필요 없다. 그 다음 금액은 2억이다. 2억. 지금은 2억입니다. 그 낙찰가를 이게 이제 기준 시가 2억 하는 거 보니까 낙찰가를 일단 2억은 넘으면 안 되겠습니다. 대강 봐가지고 아, 저거 2억이 넘으면 안 되겠다 생각하세요. 그럼 낙찰가를 일단 2억 넘기면 안 되겠습니다. 1억 9천 정도 되는 거 이하로 되는 거 그런 거고, 그 다음에 한옥은 뭐 4억까지인데 놔두고요. 그래서 보통은 낙찰가를 2억을 넘지 말자. 그냥 그게 중요하고요. 취득기한은 2003년도부터 계속 3년씩 연장했어요. 요번에는 이제 2년 연장했어요. 요번에 내년, 아니다. 2020년 연말, 올해네. 올 연말까지네. 올 연말까지. 이 계속 연장해 왔어요. 왔는데 아마 올 연말 돼도 또 연장을 또 하지 싶습니다. 제 느낌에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옛날에 이 FTA 체결하면서 이거를 만드는 겁니다. FTA. 체결하면서 농가가 다 죽을 맛이죠. 그런 게 농가를 살리기 위해서 좋다, 너희라 뭐 도심이 안 돼. 이런 거 주택 다 팔고 빠지라. 이러면서 법을 완화시켜 준 겁니다. 그때 만드는 건데 3년씩 계속 연장하는데 올해는 이제 2년까지 연장이 됐는데 또 연말 가봐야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말까지 하면 상관없어요. 단서는 뭐냐? 취득 후 3년 이상 보유를 한다. 보유한다. 그래서 등기를 하고 3년을 끌고 와야 돼. 2년 반 만에 팔면 큰일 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주택 판정 시 일반 주택에서 제외한다. 그래서 막 걸어놓아서 갈로 열고 상가로 본다. 상가로 본다. 그래 여러분들 빠르지. 상가로 본다. 이거는 그렇게 하면 이해가 빠릅니다. 상가로 본다. 그러면 3년 이상 보유한 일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농어촌 주택은 없는 거로 보고 비과세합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서울 아파트를 가는데 내가 이제 하나 농어촌 주택 하나 받았어요. 받았는데 3년 안 돼서 팔 수가 있겠죠. 서울 아파트를. 상관없습니다. 자부지간 이거는 팔고 난 뒤에 3년 끌고 보유 등기부에 지 이름이 3년 동안 있으면 됩니다. 그죠? 그게 중요합니다. 근데 거꾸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농어주택을 먼저 판다. 그건 안 됩니다. 2번 주택을 먼저 판다. 그러면 당연히 세금 내놔야 돼요. 요것도 마찬가지. 농어촌 주택을 먼저 팔 때는 서울 아파트, 요거는 이제 농어주택에 차익 있는 거는 세금을 내놔야 된다. 자, 그거는 기억하시고요. 아마 법조항은 여기 써놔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제 자, 다시 앞으로 가보면은 이 통영시 한산면에 있는 주택은 지분이든 뭐 하나 가지고 있던 요거는 상가로 보기 때문에 주택 수에는 아예 안 들어간다. 그죠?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이 세무사들이 이 농어촌 주택의 양을 이걸 잘 몰라요. 이 조항을 잘 모르더라고요. 세 군데는 모른다 그러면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공부 다시 해야지. 나는 알고 있는데 저거 모른다 그러면 저건 세무 공무원, 세무사 출신들은 완전 세무의 전문가 아닙니까? 나는 세무 전문가 아니거든요. 뭐 상식으로 아는 건데 그거를 모른다 그러면 좀 문제 있는 거죠. 세무사들이. 세무사님 공부 좀 하십시오. <laughs> 전국의 세무사님들 공부 좀 하십시오. <laughs> 자, 넘어갑니다. 자, 아파트 얘기 나오는데 이건 조금 10분씩 하자. 자, 지금은 11시 한 15분 됐는데 오늘 첫날이니까 11시 반까지 오늘 쉬는 시간에 15분 하겠습니다. 11시 반에 만나겠습니다. 교재 한번 보시죠.
그래서 이제 농어촌 주택의 양도세 특례 조금 이해가시죠? 요거는 이제 사례를 또 다음에 또 찾아가지고 이제 좋은 거 위주로 많이 찾아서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일부에서 이제 배운 거는 이제 또 생활형 숙박시설 배웠다, 그죠? 생활형 숙박시설 또 배웠습니다. 배워가지고 이제 지금 퇴직하시는 분들 특히 한 2, 3억 정도 있으면은 이 세안장 여관 이런 걸 사셔서 여러분들이 노후를 준비하는 것도 뭐 상당히 도움될 것 같습니다. 특히 양도소득세가 없으니까 매력이 있죠. 매력이 상당히 있습니다.